비하인드 스토리나 견인차 특집 아닌데 왜 여기서 시작을 할까요? 바로 저기 보시는 람보르기니 우라칸 차량의 엔진 성능을 향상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뭐 터보를 달았다든지 뭐 또는 뭐 마력을 높였다든지 뭐 여러가지 튜닝을 통해서 오늘은 정비소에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GTA 오 경찰 모드 이백육십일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안 밀리네? 환영합니다. 밀렸죠? 오, 미안합니다. 나중에 치워드릴게요. 일단 갑시다. 오, yes. 됐죠? 그리고 키고 됐다. 그렇지. 이거 어, 어, 어떻게 되라고? 아, 이거지? <laughs> 엔진 터지겠다. 자, 갑시다.
We have a possible one forty-eight in uh, Mirror Park.
어디야? 나오쇼. 어, 왜 이래요? 엥? 저것도 람보르기니인가? 그렇구만. 아, 부가티구나. 여기 있다. 오우! 어제와 똑같네요. 오우, 씨, 야, 야, 깜짝. 오우, 씨, 급장가? 어우, 깜짝아, 씨. 야, 앞에가 낮으니까 올라가네. 오우, 씨. 이거 칠 수 있을까? 멈춰. 어, 이 자식이. 야, 부가티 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어어어어. Nice. 됐어, 됐어, 됐어. 내려, 시가. Get out, car. 내려, 시가.
아,
L S P D, stand down! Move in!
뭐야? 아니죠? 예. 어, 다행이다. 됐어.
Attention, this is dispatch. No further units required.
야, 저 부가티 가는 속도 보소. 진짜 빠르다. 와. 제가 이거 핸들링 튜닝을 좀 했습니다. 저, 어, 잠시만. 어? 나이, nitro 가스가 있, 있었어, 이게? 어, 처음 보네? 어, very interesting. 뭐? 좀 말해, 인성이. 야, 브레이킹 시스템 정말 멋있는데 이게 <laughs> 브레이크를 해도 이 뒤에 차가 너무 힘이 좋아서 그냥 밀고 가는가 봅니다. 됐죠? 자, 갑시다. 자, 이때까지는 이 차에, 그러니까 경찰차에다가 이 스포츠카 엔진 소리를 덮는 것 자체가 어려웠는데, 야, 이거 메뉴 모드 때문에, 그러니까 메뉴 그 트레이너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네요. 어, 소리 죽인다. 뭐 이거? 왜 이렇게 붙어서 가는 거야? 어. 자, 땡기시오. 이쪽으로. 아, 됐어. 아, 여기 겹치구나. 조금 위험하지만.
Hey, let's see some I D, huh?
Hey, Let's see some 아이디. John Mills. 도나 밀었어? 죄송해요. 오케이. 팔십오 알아이티 이백육. 음, 보험이 만료가 되었군요. 자, 그렇다면은 제가 딱지를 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Hey. 자, expired uh, insurance. 여기 있다. 뭐 십만 원 하네요. 예, 다음부터는 반드시 새로 갱신하세요. 아따 멋있네. 근데 저 차량의 스킨이 아마 엘에이피디일 거예요. 했지 않나? 아, 했지? 오케이, 됐다. 됐어.
Attention all units. Gunshots reported in Elysian Island.
Random shot?
Multiple officers down.
Elysian Island?
Gunfire reported.
오씨, 야, 오! 아니, 엎드려. 오우씨.
Assistance needed in, uh, Elysian Island. Units respond code three.
We'll keep our eyes peeled, dispatch. Charlie four, roger that. We'll look for those maggots.
됐다. 휴. 아, 다리 밑에 아니구나. 카빈 설정 두고 있었네요. 됐어. 오! 에이! 아이, 그, 아우, 야! 뭐야? 야, 차 안에서 찍, what? 차 안에서 사진 찍는다고? 능력자네. 어우, 진짜 깜짝. 됐죠? 어, 옆에 총알. 아, 비싸겠다. I wonder if Fincon will ever touch some code again. 아, 맞다. 이거 물론 알보님은 제 어, 영상에 한국말을 못 알아들었겠지만 가능하면은 제발 어, 최저가 좀 해주세요. 예, 알보님 스크립트만 실행시키면은 어, frame drop이 있습니다. 그래? 그냥 갑시다. 그래요. 메이즈뱅크 에, 아리나? 한참 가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고요?
Copy that. Moving right now.
ten four, copy that.
람보르기니입니다. 그냥 빨리 가버리지. 오! 야! 나와! 어, 카메라 중요성. 아, 이거 좀 멋있게 하고 싶은데 아, 안 되겠네요. <laughs> 어디까지 가야 돼? 돌아서 가야 돼? 아, 잠깐만. 들어가야 돼? 오케이. 여기다. 나와!
어이? 뭐야? 뭐 긁었어? 됐어. 아, 뒤 엔진 보십시오. 아, yes. 아, 아 그래요. 다시 집중. 됐다. Hey, officer. 난폭운전이구만. 뭐 뻔하죠. 뭐 음주운전, 뭐 그 외 여러가지. 알코올 냄새 나나? 그런 것 같네요. I could smell alcohol on the driver's breath. 아니, 음주 측정하는 거를 왜 안 두고 다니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If they're over limit. 수치가 넘으면은 어, 체포하세요. 뭐 그런 건데, 잠깐만요. 이거 Shift O. 자, 더 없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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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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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오! 야, 엄청 마셨네. 알겠습니다. 체포하죠. 자, 내리세요.
Stop what you're doing right now!
You under arrest. 당신은 음주운전으로 예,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Oh, sweet Mary!
술은요, 좀 적당히 마십시다. 아, 마십시다. 발음 안 되지. 아, 솔직히 술을 마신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좋을 거 별로 없어요. 뭐 특히 예를 들어서 예, 술을 마셨는데 필름이 끊겼다. 그러면은 그건 진짜 정신에도 안 좋아. 아까 저 몸 건강에 안 좋아요. 꽐라 될 때까지 마시지 마세요, 제발. 안 마시는 거를 추천하지만 예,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어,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물론 본인, 본인의 의지를 의해서 아예 안 마실 수도 있겠지만, 네, 대부분 사람들이 예, 술을 마시죠. 예, 저는 안 마십니다. 나나. 어? 아, 밑에서 왜? 텔레포트? 견인차는 H키를 꾹 누르면 될 거야. 되죠? 오케이, 됐다.
You're a real jerk.
야, 엔진 소리 지기네. 됐죠? 그래요? 어, 뭐야? 엥? 바로? 왜? 자, 계속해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네, 옆에 형님 계시고요. 형님 이런 차 없지롱. 어, yes. 아, 근데 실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해도 안 됩니다. 이거 불법이에요. 뭐야?
Dispatch calling Unit one Lincoln eighteen.
야, 이씨, 탱크를 어떻게 잡아 이거로.
We have a one forty-eight in Elysian Island.
아, 일로 가대?
Dispatch, Ocean One here. We can take that if no one else wants it.
나와. 오, 법, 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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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여기야? 아이고. 막다른 게 아닌가? 문 열어! 야! 문! 어? 저기로 가시는 방법이 또 따로 있나? 그죠? 음. 갈 수 있나요? 아, 이, 있구나, 오케이. 아, 또 있네, 이거. 어? 안 열어주네? 뭐야, 한 패야? 아유. 아, 진짜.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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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답이 없나? 문 열어! 어쭈. 그래서 저 탱크도 못 나오는구나. 일로 갈 수 있나? 어, 어. 아, 막혀있네요. 아.
<clears throat> 짜세. <laughs> 아, 또 있다. 그, 거기, 거기구나. 니가 안 열어주면 내가 들어간다. <laughs> 매치. 어, 뭐야. 아, 끝났어. 아, 진짜.
Attention, this is dispatch.
아, 잡았구나.
No further units required.
형님 어떻게 들어왔어? 저게 아마 일반 경찰차였으면 들어올 수 있는 건데 아마 이게 어 제가 이 스포츠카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마 안 열어준 것 같은데. 자식들이. That's correct. 맞다고 하네요. 자식들이? 어?
Attention all units, a code ninety-nine in La Porta.
들어왔어? 어, 아, 진짜. 안 열어주지. 아, 진짜. 오! 아, 깜짝이야. 씨. 오, 피했다. 오, yes. 어, 진짜. 나오시오. 뭐야, 꼈어. 뭐야, 아가씨. 매춘이구만.
At least I work hard for a living, you lazy bastard!
야씨.
Please.
Get on the ground. You're under arrest.
Don't make me use this!
오, shotgun 봐라. 아, 눈이 살았네. Nice. 감사합니다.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uh, La Porta.
뭔데, 무슨 shotgun인데? 한번 보자. Assault shotgun. 야, 이걸?
Roger.
그죠? Hello.
Dispatch calling Unit one, Lincoln eighteen.
어?
We have vehicles racing in La Porta.
어, lag 걸려. 자, 또 불법 레이스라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한번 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가 돼? 맞구나. 오케이.
여긴가? 위에 있나?
Suspects last reported in La Porta.
야, 어디, 야, 어디 쫄랐어? 일로 올 것 같은데? 어, 미안해요. 아, 전가? 쟤들이네. 오른쪽? 오케이. 이거 뭐야?
We have a criminal resisting arrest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역시 두 명이죠? 자, 람보리 하나 더. 오, 어쩌 후진. Under arrest. 아, 잠깐만, 내가 여기도 있지? 아, 잠깐만. 아니, 야, 왜 다 여기 붙어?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Los Santos International.
왜 도망갔지? 아, 도망갔네요. 아, 진짜.
Roger.
아니, 왜 안 쫓아가 헬기. 아, 극혐이네. 너 왜 피가 있어?
eighteen. We have vehicles racing in Elysian Island.
너 밑에죠? 일단 가보자. 오! 어, 미안해요.
Suspects last reported in Elysian Island.
아, 오케이, 일로 갔죠? 오케이. 뭐야, 이게 왜 있어? 나와!
인가? 두 명이네. 세 명? 나도 참여해볼까? 오우씨! 어우 진짜.
Suspects last reported in Cypress Flat.
오 yes. 일단 잠깐만 좋아. 오! 뭐야? 엥? 얘 아니야? 일로 왔어? 여기 있다.
Suspects last reported in Cypress Flat.
총, 총 어디서? 어이? 뭐야? 아, 튕겼네요. 잠깐만.
Unit one, Lincoln eighteen.
자, 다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vehicles racing in San Andreas.
온다. 일로 오네? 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Attention all units. We have units requesting air support over Cypress Flat.
하나, 둘, 셋, 넷.
Albatross three en route to last known location. We're airborne and moving in. Over. Eagle four, we're on it.
형님 빨리 빨리 왜 안 와? 하나, 둘, 셋, 넷.
We have a ten ninety-nine in Cypress Flat.
뭐야, 왜 안 움직여? 어라?
Roger K.
아, 혹시 이거, 이거 때문인가?
Victor thirteen, currently heading to the location.
야, 나 혼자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다. 내려. Get out car.
L S P D, stand down! Stop what you're doing right now!
뭐야, 뭐야, 왜 안 돼? 가만있어.
Go away!
어디가? You under arrest. 내려.
Don't make me use this!
헬기는 오는데 이거 이상하네요. 빨리 엎드려. 대파고. 한 명 저 안에 들어갔죠? 안에 있고. Nice. You under arrest.
L S P D, stand down!
왜 경찰 안 오지? 희한하네. 어, 어 뭐야.
Oh no, shit!
자, 형이만 왔으면은 제가 이거 다 잡을 수 있는데 안 오네요.
Assistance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Cypress Flat.
이상하네.
Copy that, Animals on the loose.
Roger.
뭔가 껐다 켜야 되나? 일단은 그럼 껐다 켤게요. 잠깐만요. 어, 바로 뒤구나. Yellow?
Eagle six engaging suspect.
어, 저건가? 잠깐만요. 이상하게 이 신고만 받으면 프레임이 떨어지네요.
Target heading north on, um... Target heading north on, um...
아, 아, 어, 어쩐지 안 보이더라.
Suspect heading east on, uh...
어, 프레임, 오케이. 어딜 도망가나? 살짝 쳐주고요. You're under arrest.
L S P D, stand down!
됐어. 뭐 스피드 전환 아니었지만, 예, 그래도 잡았습니다. 아, 밥 먹고 녹화하니까 좀 졸리네요.
Assistance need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Banham Canyon.
This is Ocean One, we can get that.
Roger.
Hey there. 어? 저기 뭔 차야 저게? 아까 무슨 이탈리아? 아따 엔진 소리 죽이네. 이게 뭔 차야 이게? 약간 티 이십 뭐야? 엥? 저 지금 손 안 대고 있어요. 뭔데? 급발진? 뭐야? 저 지금 아 진짜 진짜 손 손 안 대고 있어요. 에? 됐다. 엥? 뭐야? 뭐지? 차가 이상한데? 그래서 내렸구나. 차 뭔가 이상해요. 그래요. 자, 마지막 신고를 받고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죠? 오케이. 엥? 다들 제 차를 보고 있겠죠? 오케이. 끄고. 네, 일반 경찰차네요.
오우 씨야.
Dispatch to all SWAT unit. Assistance needed in uh, Pillbox Hill.
맞다.
Units respond code three.
Dispatch, Ocean One here. We can take that if no one else wants it.
야, 스와트 불렀는데? 아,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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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했네.
No! No fucking way!
자식아, 밀어. 어이. Nice. 갑시다 형님. 자식아, Get on the ground.
Christ's sake! Stop! Police!
어잉? 아이고 씨, 일로와. 니가 총 쐈지?
Police! Stop whatever the hell you're doing!
확 쏴버려 그냥 확. 됐어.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아마 람보르기니를 먼저 할게요. 그 다음에 어, 부가티 베이론을 하고요.
We are code four. No further units required.
다음 주에는 어, 람보르기니 아, 무엇이었지? 아벤타, 아벤타토르인가? 예, 그 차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부가티 베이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감사하고요. 저는 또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오호호, 언제 소리 보소.